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원래 아침에 모닝 요가를 해야 되는데 어제 너무 피곤해서 오늘 요가를 오후에 할 거예요. 아쿠아 요가라고 수영장에서 하는 요가를 할 겁니다. 조식을 먹으러 갈게요. 오늘의 조식입니다. 점점 먹는 게 한정되고 있어요. 여기는 나만 리트리트의 포토존입니다. 인스타에 보니까 여기서 사진 찍는 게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예쁘죠? 아쿠아 요가를 하러 갑니다. 목이 눈두덩이에 물린 게 더 심해져서 선글라스를 벗을 수가 없어요. 이곳에서 아쿠아 요가를 합니다. 이곳이 저희 비치입니다. 가는 길이 너무 풀이라 색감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아까 아쿠아 요가 할 때 선크림을 안 발라서 엄청 탔어요. 지금 선크림 바르고 메인 풀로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은 못하지만 즐겨볼게요. 여기가 비치입니다. 소리가 너무 예뻐요.
이거 한번 상황을 보고 5,000불에 해주겠다고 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8,000불 아니면 안 간다고, 절대 간다고.
수영을 끝내고 거의 수영이 아니죠. 사진만 찍고 이제 스파를 받으러 갑니다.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셔틀버스를 탔어요. 여러분, 이곳은 롯데마트입니다. 지금 조식 먹고 오늘 아무것도 안 먹어서 배가 너무 고파서 힘이 안 나요. 일단 뭐를 빨리 먹어야겠어요. 저희는 롯데마트 안에 있는 한국 바베큐 반이라는 식당을 들어왔어요. 롯데마트에서 산 과자들입니다. 이렇게 다 해서 한국 돈으로 37,000원 정도 나왔어요. 제가 밥을 먹고 속하고 이제 몸살이 온 것 같아서 그 롯데마트 안에 있는 약국에서 약을 먹고 이렇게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롯데마트 안쪽은 못 찍었어요. 아쉽지만 저는 이제 숙소로 돌아왔으니까 얼른 씻고 자도록 할게요. 안녕. 이제 마지막 날 조식을 먹으러 가요. 어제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아직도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바나힐에 갔을 때 너무 너무 열심히 놀았나 봐요. 이제 마지막 조식을 먹고 조금 더 둘러보다가 짐 싸고 공항으로 갑니다. 여기는 어제와 다른 곳입니다. View가 바다가 보이는 view 앞에서 조식을 먹을 수 있어요. 늦게 왔더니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곳은 24시간 전에 예약을 해야 먹을 수 있는 조식입니다. 이렇게 뷔페식도 있고 메뉴판도 있어서 주문을 하면 음식을 가져다 주세요. 주문한 음식이 나오기 전에 저는 뷔페에서 요걸 가져왔습니다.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오렌지?
오렌지.
잘 먹어.
먹으니까 좀 좋아.
알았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건 프렌치 토스트, 요건 팬케이크, 이건 애플 샐러드예요. 저는 다시 후식을 먹습니다. 사과도 있었어요. 이거 어떻게 통째? 아니, 이렇게 먹어야 되나? 저는 밥을 먹고 이렇게 바로 앞에 sunbed에서 ocean view를 볼 수 있는 곳에 누워서 잠시 바다를 감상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곳이 나만리트리트 앞에 있는 비치입니다.
버키를 타고 체크아웃하러 이동 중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요. 저의 첫 여행 브이로그를 재밌게 보셨나요? 부족하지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